할렐루야. 오늘이 십일월 삼일 월요일입니다. 이제 백두대간 두타산 교회 본격적으로 시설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주 일거리가 많네요. 크고 작은 일들이 너무나 많고 또 이렇게 또 하나님 은혜로 돕는 손길이 계셔서 큰 천군 만마를 얻은 듯합니다. 이제 내부는 천천히 제가 시설을 해나가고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지금 마쳤습니다. 아직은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조금 어, 방송 관련 시스템들은 아직 점검을 못했습니다. 전기가 잘 인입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 참 감사하고 힘이 되겠습니다. 준비된 영혼들이 주님 품으로 왕의 귀환을 축하하며 거룩한 하나님을 또 종들이 배웁습니다. 하나님께서 귀환에 입성, 어, 성공하셨으니 안정이 되어지고 왕이 입성하심으로 모든 것들이 정리가 정돈이 되어지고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막힘이 트여지는 놀라운 은혜가 백두대간 두타산교회를 통하여서 백두대간 일대에 울려 퍼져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돕고 협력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기도로 동역하는 감사하신 많은 지체들, 이 모양 저 모양 헌신하시고 물품으로 재정으로 따뜻한 사랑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진실로 머리 조아리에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여기는 백두대간 두타산 교회입니다. 오직 예수, 진짜 예수. 할렐루야.